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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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여러분. 십 센티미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싱어송라이터 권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사실 평, 평소에 너무 팬인데 이렇게 같은 권씨로서 <laughs> 어, 먼 사촌 오빠일 수도 있어요.
아, 저 제가 팬입니다. 네, 건씨니까 같이 하는, 같이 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제 동생일 수도 있고.
<laughs> 네, 일단 너무 같이 하는 거 너무 기쁘고 좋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 첫 곡은 저에게는 거의 십 센티미터 노래나 마찬가지로 예전에 너무너무 많이 불렀던 곡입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공연이나 무대나 어디서 한 번도 한 적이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비긴 어게인에서 들려드리려고 준비해봤습니다. 아소토 유니온 선배님들의 Think About Chu 들려드릴게요.
언제부턴가 많은 말이 왜 우리에겐 필요 없었지. 수많은 밤을 함께 보낸 우리들 에게 다가오는 아름다운 날들, 음, 우린 서로 마냥 끌렸지. 우린 마치 자석 같아서 아름다운 네 손을 좀 잡았을 때 난 느껴지는 너와 나 둘만의 사랑. But baby, yeah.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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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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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I love you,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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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Yeah. Oh, yes, you are. Ooh.
Ooh, ooh. Think about you, think about you, think about bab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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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그 많은 날을 혼자 있었지, babe. 마치 얼음처럼 차가웠던 날들, 나를 향한 네 미소를 느꼈을 때 내 마음은 이미 타오르는 한여름. 음, 서로 미워한 적도 있었지, babe. 싸우는지 연애인지 모를 만큼 그때마다 우린 이 노래를 들으면서 yeah, 서로의 얼굴 빤히 보며 웃었던 oh baby I ooh, yeah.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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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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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I love you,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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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Yeah. Oh, yes, you are. Ooh, yeah. Ooh, ooh. Think about you. Think about you. Think about, baby. Yeah. Yeah. Oh, yeah. My baby is here. Just you and me tonight. Oh, yeah. 언제부턴가 많은 말이 babe, 우리에겐 필요 없었지. 그래 우린 서로 마냥 끌렸지. 우린 서로 마냥 끌렸지. Yeah.
감사합니다.
이 노래 너무 좋아요, 진짜로.
제가 아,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제가 지금 약간 긴장해서 떨리는 건지 날씨 때문에 <laughs> 떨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네, 자, 나 있는데 <laughs> 네, 제가 자꾸 타이밍을 놓쳐서.
<laughs> 둘 다인 것 같은데 핫팩 좀 드릴까요? 아, 아니, 작가님. <laughs>